인피닉은 소프트웨어 및 하드웨어, 서비스 분야 testing 및 품질 인증 등 품질관리 서비스를 제공하는 국내 1세대 품질관리 전문 기업입니다. 또한 품질 영역 관점에서의 인피닉의 강점을 살릴 수 있는 신규 biz 영역을 발굴하기 위한 노력을 통해 4차 산업혁명의 중심에 있는 인공지능 분야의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서비스 산업으로 산업 범위를 확장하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구현되기 위하여 가장 기초가 되는 데이터는 어떻게 수집하고 어떻게 가공하냐에 따라 그 가치가 결정됩니다. 고신뢰, 고정밀, 고품질을 자부하는 인피닉의 데이터 서비스는 컴퓨터 비전의 영상, 이미지와 음성, 텍스트 등 다양한 형태의 dataset에 대한 데이터 수집, 가공, 검수 전체 공정을 다룹니다. 서비스 제공에 필요한 저작 도구 및 관리 플랫폼과 전처리용으로 적용하는 자동화 솔루션을 자체 보유하고 있으며 지속적으로 시장의 니즈에 대응하며 고도화하고 있습니다. 인피닉은 가족 친화 경영의 기조로 운영되며 제공하는 서비스를 위한 대규모 프로젝트를 수행할 수 있는 인프라를 갖추고 있음은 물론 대규모 인원 및 데이터 등에 대한 관리를 포함하여 결과물의 quality 및 퍼포먼스 확보에 필요한 고도화된 관리 프로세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제품 및 서비스를 개발하는 국내외 많은 기업들과 협력하고 있으며 자율주행 분야를 비롯하여 보안 및 관제, 금융, 의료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인피닉은 항상 최신 트렌드 및 신기술의 IT 시장의 최접점에서 활동하며 성장해왔습니다. 이러한 노하우를 활용하여 이후에도 제자리에 머물지 않는 끊임없는 변화와 발전을 추구하는 인피닉이 될 것입니다.